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 현입니다. 저는 2022년 12월 개통 이후 위례신도시 교통난에 조금은 숨통이 트이게 된 곳이죠. 바로 남위례역에 나와 있습니다. 저 맞은편이 복정역인데요. 공사 이제 시작이 한창이네요. 오늘은 송파구 권역의 우수한 주거지이면서 동시에 한계도 있는 위례신도시를 살펴보려 하는데요. 위례신도시의 장점은 우선 크게 보면 강남권에서, 작게 보면 송파 권역에서 신축급의 신도시라는 점인데, 이 점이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죠. 직선거리로 잠실과 강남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런데 송파구에서는 위치가 가장 끝자락이고 아직 위례신도시를 관통하는 지하철이 없어서 출퇴근 시 위례신도시 자체 내에서 교통난을 겪는 부분이 단점입니다. 이러한 위례신도시 아파트는 집값 상승 시 장점만 부각되어 가격이 상승하는 현상을 보이고, 집값 하락 시는 단점이 부각되어 가격이 하락하는 현상을 보이곤 합니다. 위례에서 부동산 가격 하락 시 저렴하게 매수한다면 다시 부동산 상승장에서 가격을 회복할 수 있는 단지가 3개 있는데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첫 번째 단지는 위례역 푸르지오 5, 6단지입니다. 지금 저는 위례역 푸르지오 6단지 안에 나와 있습니다. 위례역 푸르지오는 4, 5, 6단지가 같은 시기에 조성됐는데 분양 초반에는 우남역 푸르지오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곳은 4, 5, 6단지가 한 단지라고 해도 무방하지만 아파트 부지의 용도가 공동주택 용지가 아닌 복합시설 부지에서 지어진 것이라 각각의 단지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2015년 당시 분양가는 83제곱미터가 5억 5천만 원 전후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꼽은 아파트이지만 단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우선 3개 단지를 합쳐봐야 620세대 정도의 작은 단지이고, 방금 언급한 대로 복합시설 용지 위에 지어진 것이라 각각의 단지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학구는 맞은편 위례 한빛초 중고등학교를 배정받게 되는데 큰 길을 건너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고 주변이 상업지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부동산 불황 때 이러한 단점들 때문에 가격이 하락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단점을 지하철 가까운 것 하나로 커버하죠. 현재까지는 위례 전체 단지를 통틀어 지하철까지 도보로 접근성이 가장 좋은 단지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위례의 자연앤 센트럴 자이입니다. 공공분양 단지로 평형 구성이 34평 이하로 구성되어 있지만 단지 위치만으로 위례 신도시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는 단지입니다. 위례 신도시 전체를 보면 이 단지 바로 앞에 있는 중앙을 기준으로 스트리트 상권을 멋지게 배열해둔 모습입니다. 상권의 성공 여부를 떠나 가장 중심에 있는 단지죠. 이 단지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호황 때에 오르는 이유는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발표되어 있는 위례 신사선의 출발점이 이 단지 앞에서 시작되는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가칭 역사의 명칭은 위례중앙역이죠. 이 역사만 만들어주면 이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 주변 단지들의 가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죠. 호황 때는 늘 최고가에 이르는 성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장점이 바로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 2023년 9월 현재까지도 위례신사선의 사업 진도가 부진해서 불황 때는 가격 하락에 직격탄을 맞는 단지입니다. 세 번째는 위례신도시 아파트들 중 창곡천 수변공원 view가 나오는 아파트 동들입니다. 저는 위례 신도시를 가르는 창곡천 수변공원으로 이동했는데요. 이곳에서 보니까 수변공원이 좀 규모가 작기는 하지만 저 산과 어울려서 굉장히 멋있네요. 이 다리에서 보이는 방향으로 위례자이, 위례아트리버푸르지오, 래미안 위례 아파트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꼽은 아파트는 전체 단지가 아닌 이 창곡천과 수변공원 view가 보이는 아파트 동입니다. 위례 전체를 보더라도 공원 view와 저 멀리 산view가 어우러진 동은 많지 않아 호황 때는 전혀 물건이 없겠지만 불황 때 이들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좋을 듯 합니다. 위례 전체가 매우 우수한 주거지입니다. 오늘 언급한 단지는 매우 주관적인 선호도에 의해 설명드린 단지입니다. 위례 신도시 단점도 많이 언급되지만 서울권에서 신도시급의 우수한 주거지입니다. 도전해보세요. 부동산 강사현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